We are Team ten from the Smart Humid Filter Project class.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마트 가습기 프로젝트 십 조입니다.
Our presentation consists of six part team: Introduction, Project Motivation, Produce, Process Diagram, Demonstration Video, and Reflection Video.
발표 목차는 팀원 소개, 제작 동기, 제작 과정, 회로도 소개, 작동 영상, 프로젝트 느낀 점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Our team members are Yeonho Shin, who is responsible for the English presentation and video recording, Do-kyung Kim, who created the P P T and presents in Korean, Shion An, our engineer, and Seok, who handles photo and video recording.
팀원은 영어 발표와 촬영 담당을 한 신연호, 피피티 제작과 한국어 발표를 맡은 김도겸, 엔지니어 역할의 안시연, 촬영 담당 석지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We made an Arduino-based humidifier to reduce respiratory discomfort caused by dry winter air.
제작 동기는 겨울철이나 건조한 환경에서는 실내 공기가 쉽게 건조해 피부나 호흡기 건강에 불편함을 줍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아두이노를 이용해 습도를 자동으로 감지하고 적정 수준을 유지하는 스마트 가습기 회로를 만들었습니다.
Next, let's watch the production process.
제작 과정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Y qué fue? No hiciste nada. Con tanta chapa, pa' hacerle ranking, can, can. ¿Y qué fue? No hiciste nada. Con tanta chapa, pa' hacerle ranking, can, can.
We will now watch a circuit diagram video with three parts: components, wiring, and Arduino.
회로도 소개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회로도 소개 영상은 구성 부품, 배선 설명, 아두이노 코딩으로 세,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젝트 가습기 십 조 부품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가습기입니다. 가습기는 실제로 전원이 공급되어 작동하는 핵심 장치로 저희 회로의 주된 제어 대상입니다. 두 번째는 릴레이 모듈입니다. 릴레이는 작은 전압 신호로 큰 전류를 제어할 수 있는 전자 스위치입니다. 쉽게 말해 이에스피 팔이육육 보드에서 주는 작은 전기 신호로 가습기의 전원을 켜거나 끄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breadboard입니다. Breadboard는 납땜 없이 회로를 쉽게 구성할 수 있는 실험용 기판입니다. 덕분에 회로를 수정하거나 부품을 바꾸기도 간편합니다. 네 번째는 이에스피 팔이육육 보드입니다. 이 보드는 와이파이 기능이 내장된 마이크로 컨트롤러 아두이노 환경에서 코딩할 수 있고 아이오티 기기를 제어할 때 자주 사용됩니다. 마지막으로 온습도 센서입니다. 이 센서는 주변의 습도를 측정해 데이터를 이에스피 팔이육육으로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이제 배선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에스피 팔이육육 보드의 지엔디 핀과 삼 브이 삼 핀을 breadboard 전원 라인에 각각 연결합니다. 다음으로 온습도 센서를 플러스 핀은 breadboard의 삼 브이 삼 라인에, 마이너스 핀은 지엔디 라인에 연결합니다. 센서의 데이터 핀은 이에스피 팔이육육 보드의 디 식스 핀, 즉 아이오 십이 번 핀에 연결합니다. 그리고 가습기의 전원선은 릴레이의 엔디 연결합니다. 릴레이는 이에스피 팔이육육과 연결되어 있어서 습도값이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면 자동으로 전원을 켜고 습도가 높아지면 자동으로 꺼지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릴레이의 전원선은 breadboard 전원 라인과 연결되며 릴레이의 D 신호, D 신호 핀은 이에스피 팔이육육의 디 파이브 핀에 연결됩니다. 이렇게 모든 연결이 완료되면 이에스피 팔이육육이 센서로부터 습도 데이터를 받아 엠큐티티를 통해 제어 신호를 보내고 릴레이가 가습기의 전원을 제어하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온습도 센서, 이에스피 팔이육육, 릴레이, 가습기 순서대로 데이터와 전원이 전달되며 결국 습도에 따라 자동으로 가습기가 켜지고 꺼지는 아이오티 시스템이 완성됩니다. 이상으로 가습기 배선을, 배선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프로젝트 수업 십 조 소스 설명을 맡게 된 안시현입니다. 첫 번째 코드는 이에스피 팔이육육 서버 통신 및 온습도 제어 센서 엠큐티티 서버 통신 코드입니다. 밑에는 문자열 버퍼 크기 설정 코드고요. 이 코드는 마지막으로 엠큐티티 전송한 시간을 저장하는 코드고, 밑에 있는 코드는 위에 있는 코드와 같은 문자열 버퍼 크기 코드입니다. 밑에는 엠큐티티 서버 링크고요. 이 코드는 와이파이 아이디, 와이파이 비밀번호 코드고, 이 코드는 사람이 읽을 수 있는 상태 메시지 송신 토픽, 송신 토픽입니다. 실제 습도값 송신 토픽이고요. 이 코드는 수신 토픽, 토픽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핀 번호입니다. 위에 있는 코드는 릴레이 핀 아웃풋 설정이고요. 그 밑에 있는 것은 와이파이 연결이고요. Set up Wi-Fi 저 코드는 디에이치티 센서 시작이고요. 그 밑에 있는 건 엠큐티티 서버 설정이고요. 또 밑에 있는 건 메시지 수신 callback 지정입니다. 그리고 이, 코, 이 코드들은 습도 칠십 도 기준으로 자동 on off 키, 끄고 꺼지는 코드입니다. 감사합니다.
Now we'll watch the circuit demo video.
회로 작동 영상 시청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십 조 가습기 동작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가습기에 물이 채워져 있고 배선 연결까지 완료하였고 프로그램까지 완벽하게 구비가 되면 엠큐티티 서버에 이 버튼을 누르면 가습기가 작동하게 되고 off를 누르면 가습기가 꺼지게 됩니다.
Next, we'll watch the humid filter project reflection video.
프로젝트 소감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피피티를 만들어, 만들고 한국어 발표를 맡았습니다. 자료를 정리하면서 어떤 내용을 넣어야 잘 고, 보일지 고민했어요. 팀원들과 이야기하면서 핵심만 잘 보여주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외국어 발표 사진 촬영 조장을 맡았습니다. 처음에는 팀원들 의견을 맞추는 게 조금 어려웠지만 서로 의견을 존중하며 회로도와 발표까지 준비하니까 뿌듯했습니다. 저는 가습기 십 조 설계와 배선을 맡은 안시영이라고 합니다. 배선 연결을 할 때 복잡하여 어려움을 겪었지만 팀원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서 협동심을 기르게 되었습니다.
사진 촬영과 영상 촬영을 맡았습니다. 회로가 잘 안 될 때 촬영하기 힘들었지만 팀워, 팀원들과 함께 잘 작동하는 장면을 찍으면서 팀워크가 얼마나 중요한지 느꼈습니다.
That concludes the presentation on the smart humidifier. This was Team ten. Thank you for listening.
이상 스마트 가습기 발표를 맡은 십 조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스마트 가습기조는 역할 분배가 잘 이루어져서 팀워크가 돋보인 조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조는 팔십팔 조 나와주세요.